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하체 운동의 꽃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를 할 때 허리 통증이 생기고 허리가 과도하게 말리고 또 다른 통증들이 생기는데 그 부분에 대한 해결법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데드리프트에서 가장 크게 부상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허리 말림입니다. 밑에서 데드 포인트에서 뽑을 때 허리가 말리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 자, 이렇게 허리가 말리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햄스트링 타이트. 두 번째, 허리 골반 불안정성. 세 번째, 엉덩이 근육 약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데드리프트 전에 하면 좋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햄스트링 늘리기입니다. 자, 햄스트링 그냥 수동적으로 늘리기만 하면은 데드리프트를 할 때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스스로 힘줘서 햄스트링을 컨트롤해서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준 상태에서 상체의 지지를 없애야 됩니다. 상체의 지지를 없애기 위해서 자, 팔짱 낀 상태에서 늘리고자 하는 다리를 그대로 쭉 들어 올리세요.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되겠죠. 햄스트링 늘리는 거니까 무릎을 핀 상태로 그대로 올려주시고 발목을 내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햄스트링이 늘어날 거예요. 허벅지, 허리, 골반 고정한 상태에서 쭉 뒤꿈치를 천장으로 밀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 위쪽까지만, 다리 위쪽까지만 다리를 안쪽으로 내전시켜주고요. 다시 천장으로 쭉 뽑아내는 이 운동을 이십 초 동안 고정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뽑아내세요. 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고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스스로 힘주면서 늘려줘야 나중에 운동할 때 정상적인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그대로 다리 들어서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다리를 안쪽으로 이동해서 뒤꿈치를 천장 쪽으로 뽑아냅니다. 하나, 둘, 셋, 엉덩이 수축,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뽑아내세요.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양쪽에 이십 초 버티기를 두 번씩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원인은 뭐였죠? 바로 허리 골반의 불안정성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팔다리를 들고 있겠죠. 이렇게. 자, 이 상태로 고정해 주시고 허리가 꺾이거나 허리가 과도하게 이렇게 말리거나 하지 않도록 골반 라인을 잘 고정시켜 주시고 등도 고정시켜 줍니다. 자, 고정한 상태에서 천천히 뒤꿈치 찍고 올라오기.
자, 뒤꿈치를 찍을 때 허리가 이렇게 움직이거나 풀리게 되면은 허리 골반의 안정성이 없고 부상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자, 고정한 상태에서 천천히 힐 터치. 하나, 둘, 셋, 넷. 만약에 잘 안 되시는 분은 한쪽씩 먼저 하세요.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렇게 스무 개씩 두 세트 웜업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하실 때 꼭 복부의 안정성을 확인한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흔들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두 다리도 열 개만 해보겠습니다. 터치 하나, 또 둘, 복부 셋, 복부 넷, 복부 다섯, 복부 여섯, 복부 일곱, 복부 여덟, 복부 아홉, 복부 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이제 둔근 약화에 대한 부분을 개선을 할 텐데요. 자, 그대로 뒤꿈치를 붙여주시고요. 앞꿈치는 살짝 벌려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 사이는 내 골반 넓이까지만 벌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앞꿈치 들어서 뒤꿈치만 바닥을 눌러주시고요. 등 고정을 하면서 그대로 엉덩이 수축으로 브릿지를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몸이 어디로 회전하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 회전에 대해서 저항성을 느끼면서 둔근을 같이 활성화해 주는 겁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허리 골반 내리고 고정. 다시 엉덩이 수축하면서 그대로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리고 이 동작을 스무 번 반복합니다. 하나, 천천히 내려주시고 끝까지 엉덩이 버텨주세요. 둘, 엉덩이, 그렇죠. 셋, 쭉 내리고 넷, 뒤꿈치 누르면서 브릿지. 다섯, 엉덩이, 여섯, 엉덩이, 일곱, 여덟, 엉덩이 들어 올리고 허리 골반 내리고. 아홉, 들고 엉덩이 허리 골반 내리고. 다 올려서 엉덩이를 쥐어짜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엉덩이에 힘을 주고 내려야 됩니다. 올려야 됩니다. 힘을 주고 올렸다가 힘을 준 상태로 천천히 내려와서 마지막에 풀어주고, 다시 힘을 준 상태에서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리면서 마지막에 풀어주고. 열셋, 쭉. 그렇죠. 열넷, 쭉. 그렇죠. 열다섯, 쭉 내려주고. 열여섯, 쭉 내려주고. 열일곱, 쭉 내려주고. 아홉, 천천히 내려주고. 엉덩이 수축 내려주고. 마지막 하나 더 힘주고 올렸다가 유지하면서 천천히 내려주고 발목 내리고 풀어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 말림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부상을 줄이기 위한 웜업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꼭 잘 기억하셔서 운동 전에, 데드리프트 하기 전에 허리 통증 없이 운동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